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가지구이입니다. 가지 스테이크라고도 하겠어요. 네, 일단 가지를, 네, 그 길쭉한 가지를요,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네, 요 가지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네, 껍질 그 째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세로로 놓고, 네, 길쭉하게 얇게 슬라이스 합니다. 네, 3등분 정도 나오게 하면 되겠어요. 하나 또, 네, 이렇게 세로로 놓고 길쭉하게 이제 썰어서, 네, 가지 스테이크입니다. 네, 요거를 쟁반에다가 이렇게 담아요. 담고 이제 그 소금을 톡톡 뿌려준 다음에, 네, 요거 이제 그 밑간을 이제 미리 해두는 거고요. 자, 이제 양념간장을 이제 만들어야 되겠어요. 미리 양념간장 미리 만들어서 숙성해 두면 더 맛이 있거든요. 자, 대파는 초록색 부분만 이렇게 송송 썰어 놓고요. 네, 청양고추는 꼭지를 따서 버리고, 네, 이렇게 반 가른 다음에, 예, 이렇게 엎어놓고 썰게 되면은, 네, 그 씨가, 고추 씨가 이제 그 튈 염려가 거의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네, 씨째로 사용합니다. 요것도 송송 썰어서 같이 이렇게 섞어 놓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간을 합니다. 양조간장이 되겠습니다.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있어요. 자, 양조간장 이렇게, 네, 3큰술 채 안 되게 넣고요. 네, 고춧가루 그리고 원당 넣고 이제 다진 마늘 들어가고요. 깨 들어가고요. 이제 참기름, 네, 1큰술 정도 되게 이제 넣어서 이렇게 이제 섞어줍니다. 네, 골고루 양념이 서로 다 조화가 되도록 이렇게 섞어 놓고, 네, 이제 이렇게 섞어 놓고요. 자, 이제 예열된 팬입니다. 센 불에 예열을 시킨 다음에 식용유를 넉넉히 듬뿍 두르고요. 약불로, 네, 이제 조절을 한 다음에요. 네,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올려줍니다. 불은 약불을 유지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 가지가 이제 스펀지처럼, 네, 그 식용유를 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네, 식용유는 중간중간에, 네, 넉넉하게 이렇게 둘러줘야 되겠습니다. 식용유 대신 이제 버터나 그 올리브 오일 같은 거에 해도, 네, 더욱더 좋고요. 저는 오늘 식용유에다가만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앞뒤로 노릇노릇, 네, 이렇게 뒤집어주고 또 뒤집어주고 다시 또 익혀서, 네, 말랑말랑해졌으면 이제 익은 거고요. 한 번만 더 뒤집어 보겠습니다. 식용유는 가급적 이제 자주 이렇게 듬뿍듬뿍 넣어줘야 되겠어요. 가지가 기름을 많이 먹거든요. 자, 이렇게 둘러주고요. 네, 보라색을 띤 가지. 네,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아서요. 네, 시력을 보호하고 또 우리 혈관 건강에도 좋고요. 항암 효과에도 물론 좋습니다. 자, 접시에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예, 내려놨어요. 다 익었으니까요. 네, 또 이제 남은 가지를 또 이렇게 약불로 식용유 듬뿍 넉넉히 두르고 또 이제 이렇게 익혀줍니다. 가지구이 내지는 가지 스테이크라고도 하겠어요. 고기보다 더 맛있는, 네, 가지 스테이크입니다. 자, 이제 여기다 접시에다 놓았죠? 여기다가 조금 전에 만들어둔 양념장 그거를 여기다가 이제 제일 작은 티스푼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올려줍니다. 요거를 이제 먹을 때는요, 반을 잘라서 먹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접어서 먹어도 되고요. 네, 뜨거운 밥에, 네, 아주 딱 잘 어울리는 맛이고요. 네, 맛도 있고 그리고 영양적으로도 보라색 푸드 좋고요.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마친 시간 되세요.